안녕하세요. 오늘은 잭 도시의 핀테크 기업 블록이 드디어 S&P500 지수에 편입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S&P 다우존스는 블록이 오는 7월 23일부터 에너지 기업 헤스를 대체해 S&P500 구성 종목에 포함된다고 발표했는데요. 즉, 블록은 이제 미국 시가총액 상위 500대 기업에 공인된 겁니다. 이 영향으로 주가는 711% 급등했으며 특히 지수 추종 ETF가 매집하면서 약 5,400만 주에 달하는 수요가 예상됩니다. 블록은 카카오페이 같은 앱과 달리 Square 결제, CashApp, Bitcoin 서비스 등 금융과 크립토를 아우르는 플랫폼이죠. 시가총액은 약 448억 달러, 비트코인 예치금도 8,500 BTC 이상 보유 중입니다. S&P500 포함은 단순한 시총 기준 변화가 아닙니다. 지수 추종 자금 유입, 기관 투자자 관심 증가, ETF 편입 수요까지 순이익 성과와 상관없이 주가의 단기 모멘텀이 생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다만 과거 사례처럼 편입 직후 추가 상승률은 제한될 수 있습니다. 그래도 블록은 핀테크 크립토 분야의 대표주, 장기 관점에서 주목해볼 가치가 충분합니다.